고린도전서 2장 1절과 2절 2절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과 2절 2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과 2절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이 복된 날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십자가 하나님의 능력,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고린도 전서는 바울이 3차 선교 여행 중에 55년쯤 에베소에 체류하고 있을 때 고린도 교회에 보냈던 이제 서신서입니다. 당시 이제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문제가 분파주의였어요. 특별히 고린도전서 1장을 보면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너희들의 이제 분파가 있는데 누구는 나는 바울 선생님을 모시고 있다. 나는 그분에게서 세례도 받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고 있다. 누구는 베드로 선생님, 나는 베드로 선생님에게 세례를 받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고 추종하고 있다. 나는 아볼로 선생님의 가르침을 추종한다. 이렇게 자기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이 영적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분파가 형성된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에 관해서 바울이 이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얘기합니다. 1장 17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보통 이제 분파가 나누어질 때 특정한 영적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파가 나눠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그들이 이제 그 지도자들에게 무엇이 매료가 되었느냐? 무엇보다도 그 선생님들의 가르침에 매료가 되었겠죠. 근데 말의 지혜에 의지하고 있다. 이런 점들을 바울이 지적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특정한 사람의 말의 지혜나 그의 말의 현란함이나 그가 구사하는 언어의 독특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궁극적으로 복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특정한 사람의 말의 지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중요한 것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중심으로 모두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일에 충실하고 그리스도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충실해야지, 특정한 지도자들, 자기가 선호하는 지도자들에 따라서 서로 그렇게 파가 나뉘어서 또 자기들의 알력과 또 자기들의 힘을 과시하고 서로 싸우고 경쟁하고 하는 그 모습은 교회 공동체의 본질에 위배된다라는 점을 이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만큼 중요한 것이 어딨냐는 거예요. 십자가의 정신과 의미를 바로 깨달았다면 분파주의에 힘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을 감추고 그리스도의 의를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빛나게 하는데 힘썼을 것이다. 십자가의 정신과 의미를 제대로 모르고 가장 중요한 본질을 자꾸 잊어버리니 엉뚱하게도 교회에 이런 분란과 분파가 일어난 것 아니냐, 바울이 한마디로 이렇게 지적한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기독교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다는 것을 이제 1장과 2장은 힘주어 강조합니다. 근데 이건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 그 이전 특별히 예수님이 막 활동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직후에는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 입장에서도 이게 문제가 됐는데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저주로 그렇게 인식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방인들이 볼 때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건 그가 했던 모든 가르침과 운동이 철저하게 실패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아니 무슨 대단한 인재고 대단한 선생님이라고 하면 무엇보다도 정치력 수완을 잘 발휘해서 그리고 철학적으로 당시 많은 사상가들의 그런 사상과 견주어서 당당하게 승리해서 정치적 입지를 얻고 권력을 강화시켜서 그래서 이 로마 제국의 치하에 있는 유대인들의 그런 권리를 대변하는 역할을 했을 때 우리가 인정하지만 저렇게 허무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은 건 철저하게 그가 했던 일이 실패했다는 것 의미 아니냐. 이방인들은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볼 때는 저 선생님은 선생 자격도 없는 사람으로 불려졌는데, 그런데 그리스도인들만큼은 그 십자가가 구속이래요. 저 십자가가 곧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핵심 능력이라고 고백했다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당시에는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십자가는 패배고, 십자가는 철저하게 무기력함이고, 십자가는 저주라고 인식되었으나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예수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예수님을 따라 제자 공동체를 형성한 거거든요. 그러니 무엇이 처음 그리스도교 공동체를 온전히 형성했느냐? 그 십자가밖에 없었어요. 십자가가 핵심입니다. 근데 그 십자가의 의미를 어느새 다 망각해버리고, 그걸 망각하는 순간 교회의 각종 다양한 이런 분파주의와 분열과 경쟁이 나타났다라는 걸 바울이 정확하게 꼬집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이제 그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죠. 오늘 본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느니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나는 오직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데 힘쓸 뿐이다. 다른 여타의 모든 말들은 다 사족에 불과하고 오직 십자가가 핵심이다. 십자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큰 대속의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없이 스스로 하나님 되어 교만한 그 죄에 빠져서 홀로 살아갈 때 우리가 저지른 그 죄의 결실들이 얼마나 크고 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예수께서 친히 오셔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그 모든 죄의 대가와 죄의 결실들을 다 거두어 가셨단 말이에요. 당신 스스로 짊어지셨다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일으키고 수습은 그리스도께서 다 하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에요. 이건 곧 무엇을 드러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드러내 보이신다는 거예요. 마치 부모가 자식이 저지른 일들 다 와서 수습 다 하는 거예요. 부모가 일은 자식이 벌이고 수습은 부모가 하는 것과 매한가지처럼 우리 죄의 그 크고 깊은 우리가 스스로 저질러 놓는 그 모든 일들을 우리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당신이 그 죄값 다 치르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사랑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앞에 서면 그 사랑에 붙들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동안 내가 주인 되어 살아왔던 모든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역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수용함으로써 본래 내가 있어야 될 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힘이 십자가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십자가는 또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우리는 십자가를 단순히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만 인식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짊어져야 될 것으로 인식을 해요. 십자가 앞에 나의 모든 옛 자아, 죄에 속박된 나 자신을 못 박고 바울이 표현한 것처럼 함께 못 박고 하나님에 대해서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것, 이게 또 십자가가 갖는 중요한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한편으로 믿음의 대상이고 동시에 본받아, 십자가를 의지하여 내가 살아야 할 본받을 대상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십자가를 믿음의 대상으로 여기는 데는 우리가 잘하지만 때로 십자가를 본받는 신앙에 이르지 못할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근데 십자가는 믿음의 대상이면서 동시에 본받음의 대상이에요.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나도 저 앞에 나의 모든 죄와 정욕에 사로잡혔던 나 자신을 끊임없이 못 박고 우리 성령 하나님에 의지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 사는 일에 힘쓰는 게 이제 십자가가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중요한 또 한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자기를 내려놓고 끊임없이 주의 사랑에 붙들려 변화되는 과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시작이면서 동시에 마지막이기도 해요. 나 자신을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내가 더 하나님이 본래 의도했던 본래 모습으로 변화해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 것이 뭐냐면 내가 날마다 죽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모습으로 끊임없이 성화되어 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십자가의 의미를 바로 깨닫는 사람들은 그렇게 예수님처럼 십자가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최후의 승리를 기대하고 소망한다. 이것이 바로 이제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핵심 의미라는 겁니다. 이거 십자가 빼놓고 기독교 신앙을 설명할 수 없고 십자가 빼놓고 신앙생활 한다고 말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핵심적인 가치를 인식하면 교회에서 자기 목소리 내고 자기 이름으로 뭐 특정한 사상을 주장하고 특정한 가르침을 자랑하고 이거 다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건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그건 자기 이름 드러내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면 될 일이다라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때문에 바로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기 목숨을 또 똑같이 내어놔요. 박해 중에도 또 환난 중에도 그 십자가가 능력이라고, 하나님 능력이라고 알기 때문에 기꺼이 그 고난을 감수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곧 교회 공동체에 무엇으로 이어졌냐? 부흥과 성장으로 이어져요. 이제 초대교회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십자가의 정신으로 무장된 사람의 자기 희생을 통해서 성장해 갔습니다. 그 자기 희생도 역시 십자가의 중요한 본질적 의미이기도 해요. 내가 나를 사랑으로 희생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생명과 또 교회 공동체의 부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대로 보여줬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게 무역 도시였고 또 굉장히 큰 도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도시에는 수많은 다양한 인종과 계급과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끊임없이 교차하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쉽게 말하면 다양성이 있었던 공간이에요. 다양하다는 얘기는 뭐 생각도 다양하고 취향도 다양하고 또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삶의 양식과 가치관도 다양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그 모든 다양한 배경 속에 살았던 사람들이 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열이 특정한 지도자가 아니더라도 분열과 이런 굉장한 갈등 요소들은 그 교회 안에 너무너무 산적해 있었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로 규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뭐냐는 거예요. 그 십자가 정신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것 말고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가 될 수 있냐는 거예요. 교회는 십자가 신앙을 바로 세우고 그 십자가 신앙을 끊임없이 본받고 그 십자가를 내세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든든히 세워지고 또 교회다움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걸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설적인 신앙인들이에요. 십자가가 곧 승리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죽으면 진정으로 사는 것이고, 내가 내 이름을 감추면 그것이 나를 가장 빛나게 만드는 일이고, 내가 십자가 뒤에 숨으면 내 자신이 가장 하나님께 아름답게 존귀히 여겨지고 쓰임받는다는 이런 비밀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그 십자가의 의미를 오늘 하루도 우리 가슴에 품으시고 십자가 신앙으로 승리하고 십자가 신앙으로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고 누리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이 십자가가 우리 가슴에 새겨지고 그 십자가가 우리의 삶을 대변하고 그 십자가가 우리를 이끄는 이 복된 신앙에 하나님 우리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도우소서. 오늘도 십자가 신앙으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인생의 여러 역경을 이기고 또 우리 삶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그 십자가 신앙으로 잘 인내하도록 도와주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놀라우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조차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다시 돌이키시고 우리의 모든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려고 우리 주님이 친히 사람의 몸 입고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놀라운 십자가 사랑을 온전히 의지하고 수용하고.